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정말 눈물 없이 들을 수 없습니다. 오 년간 치매를 앓던 아버지가 갑자기 정신이 돌아왔어요. 그리고 하신 마지막 말. 가족들은 오열했습니다. 과연 어떤 말이었을까요? 지금부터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은 김영호 씨, 올해 오십오 세입니다. 영호 씨의 아버지는 김종수 어르신 팔십 세였습니다. 오 년 전 아버지에게 치매가 찾아왔어요. 처음에는 사소한 것부터 잊기 시작했습니다. 영호야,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아버지, 오늘 화요일이에요. 어제도 물어보셨잖아요. 아버지는 멋쩍게 웃으셨어요. 그랬나? 요즘 깜빡깜빡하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그런 거라고요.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어요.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다니시고 불을 켜놓고 외출하시고 일 년이 지나자 아버지는 가족들 얼굴도 잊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영호 씨가 아버지 집에 갔어요. 아버지, 저 왔어요. 아버지는 영호 씨를 보시더니 물으셨어요. 누구세요? 영호 씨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저 영호예요. 아버지 아들이요. 아버지는 고개를 갸우뚱하셨어요. 영호? 영호가 누구지? 그날 영호 씨는 차 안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아버지가 날 잊으셨다. 내 이름도 모르시네. 이 년 차가 되자 아버지는 아내도 못 알아보셨어요. 오십 년을 함께 산 부인을요? 이 댁은 누구세요? 왜 우리 집에 와 있어요? 어머니는 울면서 말했어요. 저예요, 여보. 당신 아내 순이요. 하지만 아버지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나는 순이라는 사람 몰라요. 어머니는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평생을 함께 했는데 남편이 자기를 모른다니. 삼 년 차가 되자 아버지는 대소변도 못 가리셨어요. 간병인이 필요했습니다. 가족들은 회의를 했어요. 영호 씨와 여동생 영미 씨가 모였습니다. 오빠, 어떡해? 엄마 혼자서는 아버지 못 돌봐. 요양원에 모실까? 전문가들이 돌봐주잖아. 하지만 어머니가 반대했어요. 안 돼. 내가 아버지 돌볼 거야. 요양원에는 절대 안 보내. 결국 어머니가 아버지를 돌보셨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요. 새벽에 아버지가 깨시면 어머니도 깼어요. 밤에 아버지가 돌아다니시면 어머니가 따라다녔습니다. 어머니는 점점 야위어 갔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나를 잊어도 나는 당신을 안 잊어. 평생 당신 옆에 있을 거야. 사 년 차가 되자 아버지는 말도 못 하셨어요. 그냥 멍하니 앉아 계셨습니다.
영호 씨가 찾아가도 반응이 없었어요. 아버지, 저 영호예요. 하지만 아버지는 그냥 창밖만 보셨습니다. 영호 씨는 슬펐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시지만 이미 떠나신 것 같아. 오 년이 지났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침대에만 누워 계셨어요. 거의 움직이지 않으셨습니다. 의사가 말했어요. 어르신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가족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지가 곧 떠나시겠구나. 그런데 어느 날 저녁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영호 씨는 아버지 곁에 앉아 있었어요. 아버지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저 영호예요. 오늘 날씨가 좋아요. 아버지 좋아하시던 화창한 날이에요. 영호 씨는 오 년 동안 이렇게 말을 걸었어요. 대답이 없어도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요. 그때였습니다. 아버지가 고개를 돌리셨어요. 그리고 영호 씨를 똑바로 쳐다보셨습니다. 영호야. 영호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저 알아보세요? 아버지는 희미하게 웃으셨어요. 그래. 내 아들 영호지. 영호 씨는 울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절 알아보세요. 엄마, 엄마. 어머니가 달려왔어요. 아버지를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보, 여보, 나 알아보겠어요? 아버지는 어머니를 보셨어요. 순이, 당신이야. 어머니는 아버지를 껴안았어요. 여보, 오 년 만이에요. 당신이 나를 알아봐주네. 영미 씨도 불려왔습니다. 아버지는 딸도 알아보셨어요. 영미야, 우리 막내딸. 가족들은 모두 울었습니다. 오 년 만에 아버지가 돌아온 것 같았어요. 아버지는 천천히 말씀하셨어요. 목소리가 약했지만 또렷했습니다. 영호야. 아버지가 미안해. 영호 씨가 물었어요. 아버지, 뭐가 미안하세요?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셨어요. 아버지가 오 년 동안 너희한테 짐만 됐구나. 기억이 조금씩 돌아와. 내가 얼마나 너희를 힘들게 했는지 다 기억나. 영호 씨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아버지. 짐이 아니에요. 저희는 아버지 돌보는 게 행복했어요. 아버지는 어머니 손을 잡으셨어요. 순이야, 당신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다 알아. 새벽에 나 때문에 깨고 밤에도 못 자고 당신 몸이 많이 상했잖아. 어머니는 울면서 말했어요. 괜찮아요. 당신이 낫기만 하면 돼요. 아버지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나는 이제 갈 시간이야. 마지막으로 너희한테 할 말이 있어. 가족들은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아버지는 영호 씨를 보셨어요. 영호야, 넌 장남이야. 이 집안을 잘 이끌어가거라. 아버지가 살면서 후회한 게 있어. 너한테 사랑한다고 못한 거야. 아버지는 널 정말 사랑해. 영호 씨는 울었습니다. 아버지, 저도 사랑해요. 아버지는 영미 씨를 보셨어요. 영미야, 우리 막내. 넌 어릴 때부터 울보였는데 이제는 다 컸구나. 아버지가 딸 하나 있어서 정말 좋았어. 널 키우는 게 행복이었어. 영미 씨도 울었어요. 아버지, 저도 아버지 딸이어서 행복했어요. 마지막으로 아버지는 어머니를 보셨어요. 순이야, 당신하고 결혼한 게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어. 오십오 년을 함께 살았는데 하루도 후회한 적 없어. 당신 덕분에 내가 행복한 남자였어. 고마워. 정말 고마워. 어머니는 오열했어요. 여보, 나도, 나도 당신 덕분에 행복했어요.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셨어요. 다음 생에도 당신하고 결혼할 거야. 기다려. 그리고 아버지는 눈을 감으셨습니다. 가족들은 아버지를 불렀어요. 아버지, 아버지. 하지만 아버지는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는 평화로운 표정으로 떠나셨어요. 마지막 순간 가족들을 다 알아보시고 가신 거예요. 의사는 말했어요. 치매 환자들이 가끔 임종 전에 정신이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마지막 선물 같은 거예요. 가족들은 그 말에 조금 위안을 받았습니다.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우리를 알아봐 주셨다. 그것만으로도 감사해. 장례식에서 영호 씨는 아버지한테 편지를 읽었어요. 아버지, 오 년 동안 힘드셨죠? 치매라는 병이 아버지를 얼마나 고통스럽게 했는지 알아요. 하지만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우리한테 사랑을 주셨어요. 그 마지막 순간 아버지 말씀 평생 잊지 않을게요. 아버지 사랑해요. 다음 생에 다시 만나요. 어머니는 장례식 내내 아버지 영정을 바라봤어요. 여보, 먼저 가서 기다려요. 나도 곧 갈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치매는 잔인한 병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의 기억을 빼앗아 가거든요. 하지만 종수 어르신은 마지막 순간에 기억을 되찾으셨어요. 그리고 가족들한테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나중에는 늦을 수 있어요. 종수 어르신은 후회하셨어요. 아들한테 사랑한다고 못한 게요. 마지막에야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당장 전화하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 한마디면 돼요. 그리고 치매를 앓는 가족이 계신 분들 포기하지 마세요. 순이 어머니처럼 끝까지 곁을 지켜주세요. 환자분들이 기억을 잃어도 사랑은 남아있어요. 마지막 순간에 돌아올 수도 있어요. 영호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간병하는 오 년이 힘들었지만 후회는 없어요. 마지막에 아버지가 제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 모든 게 보상받은 기분이었어요. 여러분도 부모님 곁을 지켜주세요. 그게 자식의 도리예요. 어머니도 말합니다. 남편이 떠났지만 마지막에 나를 알아봐 줬어요. 그게 오십오 년 결혼 생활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었어요. 지금 영호 씨는 어머니를 모시고 살아요. 아버지 대신 어머니를 돌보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해주지 못한 거 제가 대신할 거예요. 이런 가슴 뭉클한 이야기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